안녕하세요 친구들, 엄지민 전도사님이에요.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 읽고 기도하고 우리 편안하게 잠자리에 들어보도록 할게요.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읽어줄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6절에서 18절 말씀이에요. 잘 들어보세요. 항상 기뻐하십시오. 쉬지 말고 기도하십시오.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. 이것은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여러분을 위한 하나님의 뜻입니다. 아멘. 전도사님이 오늘 말씀을 읽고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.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이 과연 쉬울까? 전도사님도 우리 친구들만 할 때 그런 생각들을 했던 것 같아요. 하나님, 내가 매일매일 기도하는데 나한테 왜 좋은 일이 안 일어나요? 나는 왜 부자가 되지 않고 왜 성공하지 않아요? 라는 불평을 했던 적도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. 전도사님 어렸을 때 하던 게임이 있어요. 바로 메이플 스토리란 게임이에요. 그 게임은 몬스터를 잡아서 경험치를 쌓으면 레벨업을 하는 게임인데, 우리 친구들, 경험치가 쌓일 때는 눈에 보이는 변화가 없어요. 새로운 무기를 낄 수도 없고 새로운 스킬을 쓸 수도 없고. 근데 레벨업을 하게 되면 그때서야 비로소 새로운 무기와 새로운 스킬을 사용할 수 있게 돼요. 우리 친구들이 매일매일 굿나잇 기도를 통해서 기도하는 이 시간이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에게 신앙적인 경험치를 쌓는 거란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지금은 당장은 변화가 없더라도 이 경험치들이 쌓여서 우리 친구들의 신앙이 아주 크게 레벨업 할 거라고 전도사님은 믿습니다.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합시다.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. 오늘도 우리 친구들 편안하게 잠자리에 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. 우리 친구들이 매일매일 이렇게 듣는 굿나잇 기도가 우리 친구들의 신앙생활에, 우리 친구들의 영적인 생활에 경험치로 쌓여서 우리 친구들이 신앙적으로 더욱더 성장할 수 있는 교회학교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항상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도 편안하게 잠자리 잘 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이 모든 말씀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 우리 친구들 영적으로 레벨업하는 교회학교 친구들 되길 바래요. 잘 자요. 주나잇.